안녕하세요. 건강두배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한국인 식단에 가장 적합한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재료들로 구성되어 있어 특별히 큰 변화를 주지 않고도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당뇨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 특히 육십 대 이상 구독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현미. 현미는 백미에 비해 섬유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현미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백미를 현미로 대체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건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현미를 이용한 밥이나 주먹밥, 간단한 덮밥 요리 등을 통해 일상적으로 섭취해보세요. 이. 콩. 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으로 당뇨 환자들에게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콩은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된장찌개, 청국장, 콩자반 등 우리 식단에 흔히 사용되는 콩 요리들을 통해 매일 콩을 섭취해보세요. 삼. 고구마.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는 저혈당 지수 지아이 식품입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으며 비타민 A와 C도 풍부합니다. 고구마를 삶거나 구워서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반찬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김치. 김치는 발효된 음식으로 장 건강을 돕고 혈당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고혈압과 당뇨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낮은 나트륨 김치를 선택하면 더욱 좋습니다. 김치를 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것은 식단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만 너무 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 시금치. 시금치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과 비타민 K, 철분이 풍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시금치는 나물로 무쳐 먹거나 국에 넣어 끓여 먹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결론. 이 다섯 가지 음식들은 모두 우리 식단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재료들로 당뇨 관리에 매우 유용합니다. 여러분의 식단에 이 음식을 포함시켜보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건강두배와 함께라면 건강한 생활이 어렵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이 여러분의 식단에 작은 변화라도 주길 바라며 더 좋은 건강관리 방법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